생방송 하이라이트 첼루키 now. 일주일 뒤 이사해요. 아 근데 좆됐어요. 보증금 돈이 없대요, 집주인. 그래서 아마 떴다방 돌려가지고 뭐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떴, 아 떴다방이란다 씨. <laughs> 그 뭐라 하더라? 그, 어, 복덕방. 어, 떴다방이 아니라 복덕방. <laughs> 떴다방은 사기고요. 잘 알겠습니다, 님마. 아니 알고리즘 존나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? 나 오늘 이거 얘기 듣는데 갑자기 이게 뜨는 거야, 이 영상이. 아 진짜 알고리즘 무서워 뒤질 것 같아. 도청장치 달아놓은 거 아니야 여기? 이 집이 전세 사기를 당했다거나 이런 건 전혀 문제 없고요. 남한테 전세 이거를 계약하라고 권하는 거를 복덕방 돌리는 게 당연한 거거든? 해본 사람 다 알 거 아니야. 이게 설령 문제가 될까라는 생각이 잠깐 스쳐 지나가더라고요. 웬만해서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상관없겠지만, 집주인분 욕하실 게 없는 게 나는 조기로 나가는 거예요. 먼저 나가는 거야, 먼저. 계약 만료는 이십육 년 사월 이십사일인데 근데 건강상의 이유로 하남으로 좌천하려는 계획이라 아픈 건 아니고요. 그냥 반지하 살면 진짜 건강 좆될 것 같아가지고, 물론 이 년 반이나 살았지만 그래서 나가려는 건데 집주인이 현금 팔천이 없어서 약간의 지체 중. 근데 이적은 오피셜입니다. 근데 약간 싸운 건 세 달 전에 집을 나간 제 옆집이요. 아직까지도 보증금을 못 받았다는 소식이 있어요. 씨발. 아니야 근데 융자가 없어. 그냥 순도 백 퍼센트 건물주 현금 박치기 건물이에요. 난 그래서 이 건물주가 존나 부자인 줄 알았지. 그러니까 뭐 팔천쯤이야 바로 나올 줄 알았죠. 하남은 어떤 집이냐? 신축의 육 층, view not bad, 복층입니다. 그리고 천장 개높은 복층. 그리고 그 집 앞에 그거 있어. 그 하남 운동장? 그 축구장 있는 거. 아 아빠가 집 주소 까지 말래요. 당연한 얘기겠지만 나는 원래 사생활 그 드러내는 거에 딱히 거부감이 없는 편이라 드러냈던 건데 왜 하지 말라 그러냐면 아빠 왈 인터넷에는 어떤 또라이 새끼가 있을지 모른다. 뭐 아마 살해 협박 이런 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님들을 못 믿겠다 이거죠. 그치? 갑자기 토트넘 팬이 와가지고 야이 씨 첼루키 X같 빨 새끼야, 야 뻑치기야. <laughs> 근데 아직까지 신림인데도 불구하고 지난 일 년간 찾아온 새끼 한 명도 없음. 아 근데 그건 있어요. 어느 날 갑자기 아무런 예고도 없이 내 집 앞에 약 하나가 온 거야. 먹긴 먹었거든요? 아니 근데 씨발 어 존나 무서운 거임. 아 무드릭 엔딩일 수도 있고 도핑 어쩌고 해가지고, 아니 그러니까 영양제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누가 봐도 안 뜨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먹긴 먹었는데, 아, 그걸 왜 먹냐고? 나한테 준 거니까. 그리고 그냥 인스타에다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영양제 선물 감사합니다 해서 보냈어요. 근데 보니까 나한테 진짜 도움되는 거였어요. 뭔 영양제였냐면 그 피로도 푸는 거였거든요. 피로 회복제인데 약간 그 포장지가 에르메스 느낌 났어요. 그래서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아무거나 주면 다 먹으면 그러면? 아니요, 이제부터 안 먹으려고요. <laughs> 아버지가 걱정하실 만한. 아 그리고 이제 집 주소를 깠을 때 가장 재밌었던 것 중 하나는 배달의 민족 랜덤 음식 디펜스가 가능합니다. 지금 이 채널 로고를 만들어준, 채널 배너를 만들어준 오리너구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음식을 존나게 시켜요. 그래서 먹어본 게 취두부 베이스의 오리 대가리와 닭 대가리. 오리 대가리 닭 대가리 이거 언어 유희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오리 머리랑 닭 머리입니다. 생각보다 먹을만 했는데 나랑 취향이 안 맞아서 너무 알싸해가지고. 그 다음에 개구리 고기, 이거 개맛있음.
약간 그 닭 느낌 나요. 닭. 이거 안 먹어본 사람 먹어봐요. 진짜 먹을만해. 그런 거 어디서 파는 거냐? 범죄도시 보면 배경이 어디예요? 대림이죠? 신림 바로 옆이 대림입니다. 배달템. 아, 그때 개구리 같이 먹은 시청자도 있거든요. 그 시청자 초대석 했는데 근데 걔가 공교롭게도 같이 먹게 됐는데 걔는 기겁하면서 조금밖에 안 먹었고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. 유튜브 쇼츠에도 있어요. 아, 지랄하지 마. 절대 못 먹어. 새끼 돼지를 내가 어떻게 먹어.
진짜.
아, 이때 막 새끼 돼지 시킨다고 씨발 협박하고 막 그랬다니까? 야, 이때 개껌이랑 나 추루도 먹었고요. 오리 대가리에다가 개구리 다리. 이제 먹어볼게요.
먼저 드셔. 맛있어요? 어때요?
진짜 먹을만한데?
향이 세, 향이 셀 것 같은데.
추루도 잠시 보여드리자면 어떻게 까야 돼? 잠깐만, 냄새부터 맡아볼게요. 음, 그냥 동원 참치인데? 염료가 일 퍼센트도 들어가지 않습니다. 영 점 일 퍼센트도. 아, 먹을만했어 추루. 먹을만한데? 먹을만해요. 다 먹었어요. 진짜 진짜 먹을만한데? 아, 진짜 맛있어. 약간 이거 기름이랑 고기의 비율이 반대로 바뀐 느낌이에요. 원래 고기만큼의 기름이 있고 기름만큼의 고기가 있는 느낌. 이건 이제 그 랜덤 룰렛 잘못 돌려가지고 먹게 됐고요. 개껌이랑. 근데 개껌은 뒤지게 맛없어요. 진짜 존나 맛없어. 아, 배고파. 냉면 시켰습니다. 여러분, 그 어제 되게 안 좋은 소식을 접했어요. 엄청난 소식이었는데 많이 슬퍼요 지금. 그래서 그래서 앞으로 일월 십삼일까지 냉면만 먹겠습니다. 집이 냉세권이 아니냐고? 한번 검색해볼까? 배달의 민족 기점으로? 어, 냉면 있다! 삼겹 정문 냉면집이 있거든요? 냉면집 세 개 있네. 이사 가자마자 냉면집 콘테스트 열어가지고 한번 맛보겠습니다. 한 심사는 약 구 일에 걸쳐서 진행될 것 같고요. 이제 이사 가자마자 구 일 연속으로 냉면 처먹으면 돼. 내가 아빠랑 똑같거든요, 진짜? 아빠가 뭐 하나 꽂히면 그것만 먹어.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 어렸을 때 중딩 때였나? 아빠가 뭐 탄산수에 꽂혔어. 탄산수를 물화가 아니라 지금도 그러실 수도 있어요. 십 년 동안 물을 안 마셔. 그러니까 탄산수 박스가 집에 매일 열 박스가 넘게 있어요. 그리고 탄산수 전용 냉장고도 있어. 내가 냉면만 그 먹는 그 습성이 이거 아빠한테 물려받은 거예요. 아무리 봐도. 그리고 아빠한테 물어봤거든. 아니 아빠 탄산수 그렇게 많이 드실 거면 탄산수 그 정수기 있지 않냐, 그걸 드셔라 라고 하니까 근데 이제 아버지 말, 아들아 정수기에서 나오는 물은, 아니, 탄산수는 그 맛이 안 나. 그리고 이 외에도 되게 많아요. 막 무슨 아이스크림, 뭐 무슨 음식, 뭐 하나 꽂히잖아? 탄산수만큼 오래 간 적은 없지만 한 대략 육 개월에서 세 달가량은 냉장고에 그거밖에 없어요. 냉동고나. 어렸을 땐 왜 그러지 싶었거든? 아들 입장에서. 근데 커서 보니까 내가 그러고 있대. 아들의 탄산수로는 뭐가 있냐? 자, 하늘보리. 요즘은 방송에서 회자가 많이 안 되고 있지만 전 진짜 이거 꾸준히 지금도 많이 먹고 있고요. 물 대신 이것만 먹고 있거든? 그리고 플러스 냉면까지. 저희 아빠도 집에만 있는 거 되게 좋아하시고 집에서 업무 처리하는 거 좋아하세요. 컴퓨터 앉아가지고. 그리고 되게 매니아틱하고 나도 똑같이 첼시 파다가 직업 전환하고 참 닮은 점이 많아. 부자가. 어렸을 땐 아빠가 닮았다는 생각 별로 안 했는데 외적으로는 엄마를 더 많이 닮아가지고. 근데 모든 소프트웨어는 싹 다 아빠 닮았어. 근데 하지만 저희 아빠는 다릅니다. 저희 아버지 한양대학교 수석 입학이십니다. 그러나 저 고졸입니다. 검정고시요. 아쉽게도 공부머리는 유전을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님들 여기서 여동생한테 몰빵 이지랄 하겠지? 제 여동생도 공부 못합니다. 근데 아빠 입장에서 아빠 막 어? 학원 원장, 그것도 강남구 쪽 돈도 되게 잘 버셨거든요? 이셨던 분이 자식들이 이렇게 빡대가리인 거 보면은 왜 아빠가 점점 유해지시는지 알 것도 같음. 이렇게 변하지 않으면 사람이 미치는 거죠. 지금 얼마나 답답할까 보면서. <laughs> 저걸 왜 이해를 못할까? 어? 어머니가 잘못했네 그럼? 야, 너 엄마 욕했지? 야, 우리 엄마도 한양대야. 미안한데 이거는 백 퍼센트 자식 책임이에요, 책임. 도대체 누가 잘못하는 거예요? 다 대한민국 사교육 어쩌고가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아버지 사랑합니다. 예. 그냥 공부를 안 한 거 아니야? 하면 잘했겠지. 해봤죠. 저는 전교 석차 오십 퍼센트 넘어본 적이 없습니다. 어제 코골이자한테 너무 심한 말 한 거 아닙니까? 아, 개짖음 방지 목걸이 채워가지고 전기 지져버리고 싶다고 말한 거야? 님이 개새끼 옆에서 잡아야 돼요. 진짜 존나 시끄러워. 진짜 구라가 아니라. 노우성 코골이는 진지하게 최대의 적임. 코골이를 이혼할 수도 있음. 저 새끼는 노우성 코골 때보다 강 입이랑 코 틀어막고 그대로 죽여버리고 싶음. 나 안 한다니까. 니 오늘 존나 쳐골아서 나랑 신준 존나 겜 잠에서. 개소리 no no. 진짜 노우성이 결혼한다면 그 와이프는 이미 좆됐음. 아, 개뻔뻔해. 지랄하면은 뭐 어쩌라고 이지랄해요. 그러니까 진짜 그, 그때 베개를 신과 함께 했어야 됐다니까. 어, 코골이 고칠 수가 없다고요? 고칠 의지가 없는 게 더 문제 아닐까요? 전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가 고칠 의지가 없어요. 그냥 이러고 살겠대. 난 뒤질 것 같은데. 아니, 수술을 진짜 무조건 해야 될 정도로 개 심각해요. 아 그래 맞아. 살집 생기면 코골이 심해지는 것도 인정하거든? 생기면 돼지 새끼들만 코 존나 고네 씨발. 어쨌든 살을 빼면 되는데 살도 안 빼. 살 좀 빼! 라이브 보는 새끼 봐볼까? 야, 여기 삼십 대 있어? 아, 여성은 뭐 삼 퍼센트 있을 수 있고. 삼십 대 있어요? 이거 왜 봄? 십 대 존나 많네 씨발. 안 자냐? 여기 그냥 순수 한남인데 구십칠 퍼센트에다가 구십사 퍼센트네 씨발. 자주 보는 축구 유튜버요? 어, 요즘 축구 유튜버 잘 안 보는 것 같은데? 그러니까 그냥 축구 시장 같은 거 좀 봐. 누구누구 있나? 아, 물론 내가 깜빡하고 안 적은 사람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모니터링 한다고요? 등등등 해서 나중에 빨아먹을 리스트 보는 중. 베라노가 누구야? 아, 이분. 이분 바르샤 팬이에요? 처음 알았는데? 이분 아나운서 아니야? 어머, 고우시다. 음. 아니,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코리안 시티보이라고 있다고요?
빛나. 찾았다. 찾았다. 지금 이 한 줄로 저는 마음에 들어요. 이 한 줄로 게임 끝이에요. Korean city boy입니다. 요 안경이 돌아왔죠. 요 안경을 쓰면 뭘 하느냐.
아, 진짜 뭔 컨셉이야, <laughs> 씨발.
나무위키 선수탐구 컨텐츠입니다. 다음 컨텐츠로 누굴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나무위키를 통해서 파헤쳐 볼게요. 가시죠.
진짜 씨.
가죠. 따라오세요.
와, 찾았다 씨발. 아, 잘 봤고요. 생각보다 오래 하셨네. 아, 처음 봐서 웃긴 건가? 이 사람 왜 안 뜨지? 그치, 약간 릴마블 스팀보이 어 약간 그 느낌. 아, 존나 웃기다. 간만에 재밌는 거 같네요.